네, 안녕하세요. 아이러브부동산TV 황소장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네, 항상 추천 매물이 있으면 어디든지 이렇게 달려가서 생생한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동문동의 미니투룸 추천 매물입니다. 네, 미니투룸은 방 하나, 거실 하나 있는, 방과 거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당연히 오늘 가성비 좋은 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황소장이 달려왔고요. 네, 오늘 미니투룸의 위치는요, 동문동 CGV 도보 약 한 7분에서 한 8분 정도 거리 되겠습니다. 그래서 CGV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터미널, 터미널과 도보로는 뭐 한 15분 정도 거리입니다. 그래서 터미널 이용도 가능한 그런 위치의 미니투룸입니다. 네, 그럼 오늘 미니투룸 어떤 집일지 궁금하시죠? 네, 황 소장이 생생한 영상과 함께 설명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니투룸은요, 풀옵션에 즉시 입주 가능한 그런 미니투룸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화면 전환했고요. 이쪽이 현관이죠. 네, 현관 문을 여시면 바로 좌측에 이게 현관장이죠. 네, 신발장. 네, 아주 넓은 수납 공간에 넓은 현관장이 있습니다. 안에도 볼게요. 네, 안쪽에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죠. 네, 신발이 많으신 분도 아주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들어서시면 이렇게 여기 이제 거실입니다. 네, 거실 하나, 방 하나 있죠. 근데 이제 거실 부분이죠. 네, 거실의 크기가 평수가 꽤 큽니다. 네, 그래서 황 소장이 평수 측정 몇 평인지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거실 지금 모습이고, 네, 거실 잘 보이시죠? 네, 거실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거실의 평수. 이렇게 항상 황 소장은 평수 측정기가 갖고 다니죠. 그래서 가로, 세로 한번 해볼게요. 네, 측정선 나왔고, 요거 제가 화면에 평수로 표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요, 이렇게 벽걸이형 에어컨이 옵션으로 있고, TV와 TV 받침이 옵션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은 보겠지만 주방 쪽에 이렇게 전자레인지, 냉장고도 옵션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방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그리고 조리기구는 이제 2구 제품 가스쿠탑이고요. 항상 후드 작동 상태도 확인해야 되겠죠. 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네, 보이시죠? 깨끗하죠? 네. 그리고 항상 수압 확인은 기본입니다. 원룸 보실 때. 네, 수압 체크, 수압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내부, 청소 상태도 확인해야 되겠죠? 네, 청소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아까 전자레인지 있었고요. 그리고 돌아서면 이쪽이 이제 발코니입니다. 네, 발코니에는 옵션으로 통돌이 세탁기, 네, 천장에 빨래 건조대 옵션 설치되어 있고요. 발코니 공간도 보는 것처럼 상당히 넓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방을 봐야 되겠죠? 네, 방으로 이동 중이고요. 네, 방의 평수도 네, 상당히 넓습니다. 보이시죠? 네, 방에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에 옷장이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네, 방의 평수도 네, 궁금하시죠? 한번 방의 평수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 가로, 세로 한번. 네, 측정값 나왔고 이거 화면에 표시를 해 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방과 거실 볼 때요. 네, 천장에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누수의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 꼭 체크하시고 도배 상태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집 아주 뭐 깨끗합니다. 네, 합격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욕실을 보겠습니다. 네, 욕실에서 체크하실 부분은요, 네, 창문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여기 창문이 있죠. 네, 환기가 아무래도 잘 되겠죠. 창문 있으면. 그리고 항상 수압 확인은 또 욕실에서도 기본입니다. 네, 수압, 네, 보시죠? 아, 좋죠? 네, 그리고 변기, 네, 변기 배수 상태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 보는 것처럼 배수 상태 아주 좋습니다. 욕실 청소 상태도 뭐 아주 깨끗합니다. 네, 보이시죠? 네, 깨끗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 드릴게요. 네, 다시 황소장입니다. 네, 오늘 네, 추천 1.5룸 잘 보셨나요? 네, 동문동 네, CGV와 가까운 위치이면서요. 네, 조용한 주택가, 그리고 승강기가 있고요. 그리고 즉시 입주 가능한 풀옵션 네, 집입니다. 거실이 특히 넓어서 네, 아무래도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시세 대비 저렴하기 때문에 더 인기가 많겠죠. 그래서 오늘 미니투룸 추천합니다. 그러면 항상 네, 선함과 진실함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바이바이. 또 봐요.